네, 역대하 3장 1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좀 길지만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높이가 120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을 아로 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20규빗이며 너비도 20규빗이라. 순금 600달란트로 입혔으니 못 무게가 금 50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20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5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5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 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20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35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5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석류 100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아멘. 지난달에 제 동생이 결혼을 했어요. 전라북도 익산에서 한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렸어요. 제가 익산이라는 그 도시를 참 만만하게 봤어요. 왜냐하면 스타벅스 있냐고 물어봤거든요. <laughs> 아, 익산에 과연 스타벅스가 있을까? 제가 결혼식 전날에 갔고 이제 결혼식을 하려고 그 교회에 들어갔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스타벅스도 없을 줄 알았던 그 도시였는데 교회 규모가, 주차장이 거의 이마트 수준이더라고요. 엄청나더라고요. 아, 진짜 이마트에 버금갔고 너무나 세련됐어요. 너무 멋진 교회였습니다. 우리 더복교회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laughs> 너무 너무 멋졌어요. 물론 규모 면에 있어서는 비할 수가 없기는 하지만 너무 멋지더라고요. 오늘날 한국의 수많은 교회들이 교회 건물을 짓는데 진심이에요. 정말 최선의 것으로, 최상의 것으로 채워 넣어야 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가장 좋은 것, 최고급으로 되어 있는 교회 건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 좀 무리하는 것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교회를 짓기도 해요. 이게 아마 오늘 본문이 그런 영향을 많이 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하기도 해요. 이런 교회, 현대에 짓는, 한국 교회에 짓는 교회 건물들과 비교될 수도 없을 정도로 엄청난 건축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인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은 솔로몬 성전의 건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솔로몬 성전이 어떻게 지어졌는가 그 과정보다는 성전이 지어진 장소, 그리고 성전의 구조, 성전 그 기구들의 모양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저는 오늘 이 솔로몬 성전 건축을 한번 살펴보면서 교회를 좀 생각해 보고 싶어요. 그리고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먼저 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는 성전 건축을 기록하고 있는데, 제가 방금 전에도 말했지만 교회를 생각해 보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성전 그리고 오늘날의 교회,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가? 동일하게 봐도 되나? 어떤 곳에서는 교회를 가리켜서 성전에 간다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 교회당을 가리켜서 성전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죠. 그러면 우리가 다니는 교회, 더복교회는 성전이냐? 사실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만 존재를 했습니다. 다윗이 이제 성전을 짓겠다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고요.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치 않으셨고 그 아들이 성전을 지어야 한다라고 하셔서 다윗은 재료를 준비했고 아들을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했죠. 그래서 솔로몬 성전이 이제 건축되게 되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서 이제 이 솔로몬 성전이 있었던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잖아요. 그리고 난 이후에 포로로 끌려갔는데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돌아왔던 그 스룹바벨이 파괴된 그 성전터, 이게 멸망당하면서 파괴됐거든요. 성전이 파괴된 그 성전터를 다시 정돈했어요. 그리고 새 기초를 놓았죠. 그리고 나서 성전이 지어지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시간이 지나요. 그리고 이 성전을 증축하게 돼요. 누구 때냐면 그게 헤롯 때예요. 헤롯이 이 성전을 증축하게 됩니다. 이 성전이 뭐냐면 헤롯 성전이에요. 방금 말했던 솔로몬 성전, 스룹바벨 성전, 헤롯 성전, 이것은 다른 성전이 아니라 똑같은 장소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동일한 성전입니다. 근데 이제 그 이후로 약 1000년의 시간이, 솔로몬 성전이 있고 난 이후에 약 1000년의 시간이 지난 이후에 AD 70년에 디도라고 하는 로마 그 군인에 의해서 완전히 이 로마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이 솔로몬 성전이 함락됩니다. 그리고 나서 성전은 존재하지가 않아요. 성전은 존재하지 않아요. 성전은 없는 겁니다. 네, 물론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성전을 세웠거든요. 너희들 남유다에 가지 말고 북이스라엘에서 이 성전에서 제물을 드려라 라고 이제 성전을 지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처음에 그 약속하셨던 성전이 아니죠. 사실 솔로몬 성전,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허락하셨던 성전이고, 이것이 스룹바벨 성전과 헤롯 성전으로 이어지다가 완전히 함락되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분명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제 이 교회라는 것이 존재하고 이것을 좀 연결 짓고 싶은데 그냥 아무런 토대도 없이 그냥 연결을 지으면 안 되잖아요. 분명히 구분은 되어야 하지만 저는 이 둘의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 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잘 알죠. 교회의 머리 대신 그리스도를 믿는 공동체가 교회잖아요. 우리가 교회예요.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우리가 각 사람이 다 교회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교회 예배를 드리는 이곳은 예배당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전과 교회는 구분되어야 할 필요는 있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완전히 분리해서 생각하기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21절에 보면 예수님이 스스로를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성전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성전을 헐어라. 너희들이 성전을 헐면 내가 사흘 동안에 이 성전을 다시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시면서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 내가 성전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기 육체를 가리켜서 말씀하신 그 성전이 자기 육체를 가리켜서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공동체가 교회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근데 이 교회는 교회의 머리 대신, 성전이라고 말씀하신 그 교회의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전과 교회는 반드시 구분지어서 우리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지만 전혀 연관이 없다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맥락에서 저는 오늘 성전 건축을 교회와 연결시켜서 좀 한번 설교를 이어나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어떤 이 건축의 순서를 말하지 않고 이 건축의 장소를 지금 말하고 있어요. 특별히 모리아산을 언급하고 있는 거죠. 모리아산이 어떤 곳이냐? 혹시 들어보셨어요? 모리아산? 모리아산. 처음 들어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 모리아산이 등장을 해요. 그게 언제냐면 아브라함 때예요. 아브라함, 창세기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의 이삭을 바치라라고 하는 명령을 받고 간 곳이 어디냐면 모리아산이에요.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이삭을 바쳐야 합니다. 뭘로요? 희생제물로. 희생제물, 번제물로 이삭을 바쳐야만 했습니다. 그곳이 모리아산이에요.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숫양을 준비시키시죠. 그래서 숫양을 준비시키셔서 번제로 드리게 하십니다. 자, 우리가 이 모리아산에서 드려졌던 이 번제, 이것을 통해서 뭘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뭘 생각하십니까? 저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더라고요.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을 헐라고 하셨고 3일 만에 다시 일으킨다라고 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서 자신을 희생하셨어요. 희생 제물로 바쳐라고 했던 그 숫양처럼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희생 제물로 드리셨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 되신 예수님을 좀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단 말이죠. 다음으로 이 모리아산이 언제 등장하냐면 다윗과 관련이 돼요. 다윗이 하나님께 범죄하잖아요. 특별히 성경에는 두 가지의 범죄를 말해요. 첫 번째가 뭐냐면 밧세바 사건, 우리가 잘 아는 밧세바 사건이고요. 두 번째가 언제냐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지 말라라고 해요. 숫자를 세지 말아라라고 해요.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라는 의미에서 백성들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의미에서 계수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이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지 말라라는 그 명령에 불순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죄를 범하게 돼요. 명령을 어긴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범죄하게 됐고요. 그때 하나님께서 선견자 갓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해요. 첫 번째가 뭐냐면 땅에 3년의 기근이 있을 것이다. 두 번째가 뭐냐면 너가 적군의 칼에 3달 동안 쫓겨다닐 거다. 세 번째가 뭐냐면 나라가 3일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다. 딱 들어보면 첫 번째가 3년의 기근, 두 번째가 3달 동안에 쫓겨다니는 것, 세 번째가 3일 동안의 전염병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3일 제일 짧잖아요. 다윗도 아주 현명한 선택을 하지 않았나. 3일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걸 선택해요. 그래서 이 다윗의 잘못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에 전염병이 돌아요. 무려 7만 명이 죽습니다. 7만 명. 어마어마한 숫자가 죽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그 심판을 멈추세요. 멈추시는데 멈추셨다는 표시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는데 그게 오르난의 타작마당인데요. 여기가 어디냐면 모리아산이에요. 이 장소예요. 저는 이 장소를 딱 보면서 예수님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전염병이 뭐예요? 다 전염병이 퍼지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7만 명이라는 숫자가 죽었다는 것은 전염병이 엄청나게 확산되었다는 거거든요. 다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 전염병을 멈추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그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이렇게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저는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이런 장소에 솔로몬의 전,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세워진 모리아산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희생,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 그리고 용서가 그대로 나타나는 곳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오늘날 교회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교회 건물을 건축해요. 근데 그 교회 말고, 세워지는 교회 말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 말고 교회된 한 명 한 명이 교회라고 했거든요. 자, 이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진 곳이 희생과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가 나타나는 곳이 되었다라고 했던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라는 그 희생으로 세워진 공동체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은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드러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세워진 공동체, 이게 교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안에 죄가 가득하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용서하심, 그 용서하심으로 인해서 세워진 교회가 바로 이 교회 공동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하나님의 자비, 용서를 경험한 자들이고 그렇게 세워진 것이 우리 교회라는 거예요. 따라서 교회는 이와 같이 희생, 자비, 용서가 가득한 곳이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고 이와 같은 것들이 머무는 것이 교회여야만 한다는 거예요. 교회에 지체된 우리는 어떠하냐? 이 희생과 자비와 용서가 머무르는 우리가 교회인가? 교회된 우리가 이런 것이 머무르나? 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과연 희생과 자비와 용서가 우리 가운데 있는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이런 것들이 있어야 할 것 같다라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이 본문에 보면 성전의 기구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3절부터 7절까지 성전의 규모가 어떠한지, 자세히는 현관과 본관이 그 규모는 어떠하고 장식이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공통적인 게 있는데 뭐냐면 금이 나와요. 금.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금. 네, 아주 특별해요. 네, 금으로 장식했다. 보석으로 화려하게 구조물들을 꾸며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6절에 보면 여호와의 전을 입힌 금이 바르와임 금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 바르와임이라고 하는 장소가 있었다라고 해요. 장소가 있고 여기에서 생산되는 금이 가장 최고의 금이었대요. 바르와임 금이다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금, 가장 훌륭한 금, 뭐 순도 100%인 건지 잘 모르겠지만 당시에 가장 최고의 금이었고 이것으로 여호와의 전을 입혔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성전의 기구들에 대해서도 말을 하는데 이 특별히 지성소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금으로 입혔다라고 계속 말을 하거든요. 근데 8절에 보니까 그 규모가 나와요. 순금 600달란트라는 것을 말합니다. 순금 600달란트는 뭐냐면 무게를 가리키는데 금의 무게가 약 1800kg래요. 그러니까 18톤이에요. 18톤. 18톤이 감이 안 오죠. 버스 2대 정도 된다고 해요. 버스 2대 정도 되는 그 금이 그 지성소에 덕지덕지 네, 발라져 있었고 금으로 지성소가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솔로몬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면서 최고의 것으로 입히고 장식을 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왜 가장 최고의 것으로 만들었을까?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전을 생각할 때 가장 좋은 것이 아닌 것을 드린다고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여기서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도 가장 좋은 것으로 드려야 하니까 여기 금붙이를 좀 갖다 놔야 되냐? 제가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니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라고 했거든요. 교회된 우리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교회로서 금, 보석과 같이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최고로 드려져야 할 것 같아요. 어떻게 최고의 것으로 우리 자신을 드릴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우리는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자가 될 수 있고 우리는 존귀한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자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서 행동으로까지 하나님 앞에서 최고로 드려지냐라고 했을 때 늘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순금과 같이 우리가 좀 정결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회개하여 정결하고 거룩하고 깨끗하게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것으로 드려져야 하지 않냐라는 것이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솔로몬이 금과 보석으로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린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최고의 것으로 드리기 위하여 늘 회개함으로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나님께 그렇게 드려지는 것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좀 우리가 생각해 보고 싶은 거고요. 마지막으로 본문에 보면 본문을 많이 읽었는데 제가 좀 띄엄띄엄 하죠. 네, 마지막으로 제가 살펴보고 싶은 건 뭐냐면 성전 앞에 두 기둥이에요. 네, 두 기둥이 나옵니다. 특별히 기둥의 규모를 말해요. 예, 높이가 10m예요. 10m. 네, 당시 10m 어마어마하죠. 지름이 1.5m래요. 1.5m. 이 기둥은 석류로 장식하고 또 성전 앞에 세워져 있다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저는 이 규모 그리고 이 모습보다는 좀 그 이름에 주목하고 싶어요. 성경이 이름을 기록했다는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는 것 같거든요.
두 기둥이 나란히 있는데 오른쪽 기둥의 이름은 야긴이고 왼쪽 기둥의 이름은 보아스예요. 야긴과 보아스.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 이름에는 뜻이 있잖아요. 이 기둥도 뜻이 있어요. 먼저 야긴이라고 하는 것은 그가 세우신다라는 뜻이에요. 그가 세우신다. 그리고 보아스라고 하는 것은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는 누구냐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라는 이 두 기둥의 그 이름을 좀 생각해 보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건축한 곳이 바로 성전이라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솔로몬이 지은 그 솔로몬 성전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두 기둥을 통과해야만 했다고 합니다. 그 두 기둥의 이름 야긴과 보아스를 그들이 지나야만 했고, 그렇기 때문에 웅장하게 서 있는 그 두 기둥을 보고 뭘 생각할 수 있었을까? 그 이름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었을 겁니다. 성전을 하나님이 세우셨구나. 성전을 보니 하나님께 능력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또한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죠. 그리고 그를 믿는 모든 자는 교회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지는 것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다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우리와 마주하는 그 두 기둥을 마주하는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우리와 마주하는 모든 이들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드러나야 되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바로 이 사람이고 하나님, 이 사람을 보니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구나라고 하는 그 교회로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이 우리 가운데 마땅한 일이 아닐까라는 것을 우리가 좀 마지막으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을 좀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오늘 이 솔로몬 성전을 통해서 저는 교회된 우리를 좀 생각해 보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성전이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너희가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할 때 그 교회가 바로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을 통해서 우리를 좀 생각해 보자라고 했습니다. 성전이 세워진 그곳은 희생, 자비, 용서가 가득한 곳이라고 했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이 사실을 경험한 자들이에요. 맞잖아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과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그 용서를 먼저 경험한 자들입니다. 특별한 경험을 했어요. 따라서 우리가 속한 교회 안에서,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 속하여서 교회로서 희생, 자비, 용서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면 좋겠다. 이런 삶을 살아가면 좋겠다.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최고로 존귀한 자들이 됐다. 우리는 그렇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렇다 말씀해 주셨고, 그러니 우리는 순금과 같이 순전한 금같이 하나님 앞에서 늘 회개하며 정결하고 거룩하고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께 좀 드려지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야긴과 보아스 두 기둥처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진 교회라는 사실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들이 되면 좋겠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이러한 삶을 살아가면 좋겠어요. 그런 더복, 네, Body of Christ, the Body of Christ, 더복이라는 우리 교회 이 이름에 걸맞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좀 이러한 교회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전하면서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우리 더복 공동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